안녕하세요. 따라쟁이 카피캣입니다. 천오 회 당첨번호가 나왔습니다. 지난 분석에서 이 번, 오 번, 육 번, 십구 번, 이십이 번, 이십육 번, 이십팔 번, 삼십 번, 삼십이 번, 삼십칠 번, 삼십팔 번, 사십이 번 미출 예상 맞았습니다. 이월수 예상 맞았습니다. 하지만 이십구 번이 출연하였으며 삼십일 번, 사십오 번 출연 예상 역시 틀렸습니다. 출연 예상 번호가 출연하지 않아 상위 당첨은 되지 못하였습니다. 번호 정리 부분에서는 두 개의 번호가 출연하였습니다. 더욱 열심히 분석하여 좋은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. 그럼 천육 회 로또 분석 시작합니다. 이십구 번이 한 해 건너 이월된 회차 분석입니다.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. 다음 회차에 삼 번, 육 번, 이십 번, 삼십이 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이번 주 삼 번, 육 번, 이십 번, 삼십이 번 미출 예상합니다. 칠 번 다음에 팔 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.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. 다음 회차에 일 번, 육 번, 팔 번, 이십팔 번, 삼십팔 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이번 주 일 번, 육 번, 팔 번, 이십팔 번, 삼십팔 번 미출 예상합니다. 팔 번과 십팔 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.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. 다음 회차에 사십사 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이번 주 사십사 번 미출 예상합니다. 팔 번과 이십구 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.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. 다음 회차에 일 번, 육 번, 십오 번, 십칠 번, 이십이 번, 삼십이 번, 사십이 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이번 주 일 번, 육 번, 십오 번, 십칠 번, 이십이 번, 삼십이 번, 사십이 번 미출 예상합니다.
이십사 번과 이십칠 번이 당번으로 나온 회차 분석입니다. 모든 회차를 확인하였습니다. 다음 회차에 팔 번, 십삼 번, 십오 번, 삼십이 번이 나오지 않는 것을 확인하였습니다. 이번 주 팔 번, 십삼 번, 십오 번, 삼십이 번 미출 예상합니다. 천 회부터 일 회씩 건너 내리번호가 출현하고 있습니다. 이번 주 삼십육 번 출현 예상해봅니다. 장기 미출수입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끝수 패턴 분석입니다. 사 주 동안 출현하지 않은 이 끝, 육 끝이 강세로 보여집니다. 일 회부터 천오 회까지 천오 회 각각의 당첨번호들 출현 이후 다음 회차에 가장 많이 나온 번호들을 정리하였습니다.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로또 당첨번호는 예측할 수 없으며 분석 내용은 통계자료임을 알려드립니다. 이렇게 분석하여 번호를 추출하였습니다. 백 개의 번호 공개합니다. 그 중에서 열 개를 구매하였습니다. 이번 주는 좋은 결과를 기대하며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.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